흔한 삼십 대 여자의 <laughs> 냉장고입니다. 이거는 언니, 이건 진짜 술을 무조건 마셔야지 있는 건데.
아, 레몬과 토닉워터와 진로면 무적이다.
삼십 대 여자의 그 냉장고에는 진로가 빠질 수 없죠.
아우, 그거 없으면 살지 못이야. 그냥 내일이 오질 않아. 저것이 있어야 내일을 맞이할 수 있다.
저 뒤에 있는 건 저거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저거.
뭐죠?
송주 불냉면 양념장.
어, 맞습니다.
너무 감성 집게로 저게 두부를 정말 감성적으로 밀봉해 놓으셨네요. 호박고구마. 제가 진짜 언니네 집에 오면 맨날 탐내는 게 아니라 다 처먹죠.
참여하는.
물도 끓여 드시고 흑임자 우유에 건강 다 챙기네.
그럼요. 그럼 야무지게 챙기.